방학이 끝났으면 좋겠다고? 너 방학 이번 엄청 길잖아. 이월 달도 학교 안 갔지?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그러니까 거의 두 달 쉬는 건데? 음. 음. 자, 이제 삼월에 개학을 준비하시고 또 봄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겠지? 어. 야, 겨울이 좋아, 봄이 좋아? 봄이 좋은 사람. 아, 꽃가루. 겨울이 좋은 사람. 헉, 겨울 어느 포인트에서 좋아? 겨울방학, 아, 옷, 옷 너무 많이 입어야 돼. 선생님도 나갈 때 요즘에 외투를 두 개씩 껴입어. 아, 너무 추워, 밖에. 어, 두 개. 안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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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서 많이 타, 추위를. 어? 뭐라고? 야. 자, 예, 틀린 건 없을 것 같아. 센티를 미리로 바꿀 때는 몇 배 해야 됩니까? 열 배 해야 되지요. 그래서 얼마? 이거지. 됐어? 나누기 이 했을 때는 얼마다? 백이십팔. 어, 이백을 나누기 하면 백이고 오십육은 한꺼번에 생각하는 게 좋겠지. 그치? 오가 홀수여서. 그래서 백이십팔. 됩니까? 근데 요거는 뭐냐면 이 나누기 얘는 똑같은데 얘는 이백오십육이고 얘는 이십오 점 육이지. 그럼 몫이 커져야 돼? 줄어들어야 돼? 줄어들어야 되는데 몇 배 줄어들어야 돼? 열 배, 십이 점 팔 센티미터라고 해주면 되겠지. 그지? 그 또 확신이 없다라고 하면 이거 생각하면 돼. 이가 이십오 안에 몇 번 들어가겠어? 라고 했을 때 열두 번 정도 맞지요? 음, 나머지는 구체적으로 생각 안 해도 됩니다. 그럼 또 가자. 요거 몇 센티미터입니까? 오, 오. 구 점 오이 미터야. 그지? 미터. 그럼 센티로 바꾸면 몇 배? 백 배니까 구백오십이 이렇게 되겠지. 나누기 사 하면 얼마입니까? 이백삼십팔. 어, 계산 맞는지 확인. 근데 얘가 몇 분의 몇으로 줄었어? 백분의 일로 줄었지. 그럼 뭐가 돼? 이 점 삼팔. 소수점 잘 찍었습니까? 채점. 맞은 사람 손. 틀린 사람 수정. 또 해볼게. 야, 이거 나누기 삼 하는데 이거 삼의 배수 맞아? 글쎄요. 막 이렇게 하면 안 돼. 삼의 배수 어떻게 알아봐? 각 자릿수, 어, 이 더하기 삼은 육이지. 또 오 더하기 일 해도 육이지. 이렇게 빨리 보는 거야. 육 더하기 육 하면 십이니까, 그치? 삼의 배수가 맞지? 그래서 얼마입니까? 팔백십칠. 정확합니다. 요거야, 그치? 근데 앞에 있는 요 나누어지는 수지요. 나누어지는 수가 백분의 일 배야. 그럼 몫도 백분의 일 배 해서 얼마가 된다? 팔 점 일칠. 요렇게 되겠죠. 채점. 맞은 사람? 좋습니다.
됐어? 아, 얘는 보기와 같이 하면은 줄별로 확인을 해보면 된다. 아, 얘는 분수로 바꿨구나. 이거지. 근데 얘는 십 분의인데 얘는 몇 분의로 해야 돼? 어? 천? 백 분의, 백 분의, 백에 열 배니까 천이 되겠지, 그치? 천칠십이 나누기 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근데 또 여기 보면은 이걸 올려줬잖아, 그치? 백분의 천칠십이 나누기 팔 여기까지 하면 여기까지 똑같은 거 맞지? 자, 분자에서 몫이 얼마로 나와? 백, 백 배 하면은 팔백 되겠다, 그치? 백삼십사. 자, 이렇게 적었습니까? 그러면 밑에는 백이야. 이제 여기까지는 똑같이 한 거지? 그럼 일 점 삼사 이렇게 다 써주면 되는 거야. 이 개수도 잘 세. 여기서 봐봐. 얘가 하나, 둘, 셋, 네 개였으니까 우리가 보기와 같이 할 때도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맞춰서 써줘야 돼. 중간에 생략하지 않습니다. 되겠습니까? 음. 채점하고 쓸 사람 쓰고 몫을 구하려고 합니다. 십이 안에 사는 몇 번 들어간다? 세 번 들어가지, 그치? 이렇게 돼. 자, 이걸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? 보여야 돼. 만약에 팔이라고 생각하면 팔 안에 사는 몇 번 들어가? 두 번 들어가는데 이거의 십분의 일이지? 그럼 이가 아니라 얼마다? 영 점 이. 이 생각할 수 있겠어? 오, 생각 괜찮지? 또 봐봐. 이게 영 점 영사가 아니라 원래 사라면 사를 사로 나누면 이게 얼만데? 일이지. 근데 이거에 비해서 얘는 몇 분의 몇? 백분의 일이지. 그럼 일의 백분의 일은 얼마야? 그렇지. 영 점 영일. 어, 이런 시선도 가능한 거지. 그러니까 지금까지 몫을 다 더해서 삼 점 얼마가 된다? 이일이 된다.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되겠죠? 오 번. 자, 요거 몇 분의 몇입니까? 삼천이 삼십이 됐어. 백분의 일. 그러니까 백분의 일이니까 삼 점 사삼 되죠. 자, 이건 뭐 풀 필요가 없지요. 나누기 팔은 똑같은데 얘는 백팔십칠이나 가지고 있는 애야. 그치? 얘는 십팔이고. 그래서 몫의 크기는 이쪽이 크겠지. 음, 맞아. 열 배 차이야. 밀가루 이십사 점 오 킬로그램 일곱 명이서 똑같이 나누어 가지려고 한다. 그때 한 명이 가질 수 있는 밀가루는 약, 어, 약이 아니네. 그냥 몇 킬로그램입니까? 이거다, 그치? 그러면 이십사 점 오 나누기 뭐 해줘야 돼? 칠을 해줘야 돼. 근데 나 그냥 이렇게 할래. 뭘로 바꿨어? 몇 배 했어? 열 배. 지금 이런 거 이용하라는 거야. 세로 셈하는 게 아니라. 이백사십오는 칠의 배수가 맞습니다. 자, 살짝 적어볼게. 이백사십오, 칠, 얼마? 칠, 삼, 이십일이잖아. 그치? 얼마 남아? 삼십오 남는 거 보여? 딱 맞지? 그래서 몫이 원래는 삼십오잖아. 그치? 근데 이거에 십분의 일 된 거니까 뭐라고 적으면 돼? 그렇지. 삼 점 오. 단위는 킬로그램.
되겠습니까? 음. 근데 시간 왜 이래? 왜 끝나가지? 이거 뭐지? 어, 어, 빨리 해보자. 백분의 얼마입니까? 이백오십오. 이백오십오 안에 오 몇 번 들어갑니까? 오십일. 정답은 영 점 오일. 이렇게 되겠죠. 어, 빨라진다, 그지? 자, 삼십이 안에 사는 여덟 번 들어가지. 근데 나누어지는 수가 몇 분의 몇이다? 십분의 일이니까 팔이 아니라 영 점 팔. 요거 몇 분의 몇? 백분의 일이니까 영 점 칠삼. 이렇게 되겠죠. 막 넘어갑니다. 아, 이건 계산해야 되네. 근데, 근데, 우리 또 배운 게 있잖아, 그지? 이백오십이라고 생각해볼까? 이, 오, 이 더해봐. 구의 배수도 삼의 배수와 마찬가지로 판단하는 거 알지? 삼의 배수하고 구의 배수만 각 자릿수 더해서 판단할 수 있어. 다른 건 안 돼. 그럼 이, 오, 이 더하면 구니까 이거 구의 배수 맞지? 구 몇 번 들어갑니까? 요렇게 해서 요, 요, 요 상상할 수 있지? 구, 이, 십팔 하고 그 다음은 구, 이, 십팔, 칠십이 남으니까 그 다음 뭐야? 구, 팔이지, 팔. 그럼 이게 원래 이십팔 번 들어가는 거지? 근데 이거하고 이거 몇 분의 몇 관계? 어? 백분의 일 관계지. 어, 이고 이백이니까. 그치? 그럼 정답은 뭐가 되겠어? 영 점 이팔 요렇게. 되겠습니까? 자, 이 단어는 얘에 대한 이해니까 이렇게 계속 풀어볼게. 얘도 칠의 배수거든? 상상. 여기 칠 나누면 칠, 삼, 이십일이고 이십팔이지. 그럼 칠, 사, 이십팔이지. 되겠어? 오, 그래서 이거 몫이 삼십사야, 그지? 근데 요게 몇 분의 몇이라고? 백분의 일이야. 그래서 정답은 영 점 삼사 이겁니다. 자, 봐봐. 이게 이런 거야. 우리 집 고양이는 크기가 칠이야. 근데 내가 왔어. 막 내 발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숨으려고 이제 숨은 거지? 우리 집 고양이 알지? 다 못 숨는 거. 이렇게 머리만 이렇게 쳐. <laughs> 아무튼 머리만 넣어요. 자, 그러면 공간의 크기가 이 점 삼팔밖에 안 된단 말이야. 그지? 그럼 이 고양이는 몸을 전부 다 숨길 수가 없지. 지 몸에 영 점 삼사만 들어가 있단 말이야. 어, 그러니까 막 꼬리 이렇게 다 보이니까 내가 맨날 꼬리를 확 잡아당기는 거지. 되겠어? 어, 또 간다. 오백삼십육 안에 팔은 몇 번 들어가겠습니까? 육, 팔에 사십팔. 그러니까. 자, 팔이야. 팔, 육, 사십팔. 오십육이지. 팔, 칠. 그렇지. 그래서 육십칠이야. 그지? 근데 이거는 백분의 일이니까 정답은 영 점 육칠. 됩니까? 마지막 하나 너희가 정답 불러볼까? 영 점 이, 이거 봐봐. 이거 거의 사에 가깝지? 거의 사에 가까워. 그러니까 영 점 구를 이해하겠지. 이, 이 숫자를 일에 가까운 숫자. 풀어보니까 영 점 얼마 나온다고? 구십팔. 어, 마칠 시간 다 돼서 급하게 처리했다. 세 문제 다 맞은 사람? 음, 좋습니다.
작은 수를 큰 수로 나눈 몫을 구하시오라고 했어. 그럼 누구 나누기? 삼 점 팔사 나누기야, 그지? 근데 그걸 삼백팔십사라고 써볼게. 삼백팔십사 나누기 육이 가능할까요에 대해서 생각해볼까? 오, 이런, 이 판단이 빨리 오는 게 되게 중요해. 삼, 팔, 사 다 더하면 얼마야? 십오. 근데 짝수지. 그럼 삼의 배수인 동시에 이의 배수지. 그러니까 육의 배수가 맞아. 무조건 나눠져. 암산. 육, 육에 삼십육이니까 이십사 남는 거 보이지? 어, 보여야 돼. 이십사. 보여? 그러니까 얼마? 사. 잊어버리지 말고 삼 점 팔사니까 정답 뭐라고 적는다? 영 점 육사. 백분의 일을 해서. 이런 거죠. 육 같다. 영 점 육사. 됐습니까? 음. 선생님이랑 암산할 때 같이 잘 되면 좋겠다. 이거 몫이 일보다 커요? 일보다 작아요? 작아요. 그러니까 영 점 써주는 대신에 오십구로 봐주는 거지, 여기까지. 오십구 안에 칠은 몇 번 들어갑니까? 여덟 번. 칠, 팔에 오십육. 딱 남는 게 칠의 배수다, 그지? 칠, 오, 삼십오 해서 이 고양이는 지 몸을 다 못 집어넣고 꼬랑지 나와 있다. 뭐 이런 거지? 되겠지? 음. 고양이 생각난다. 우리 고양이 어디가 있을까? 볼까요? 일 점 육팔 나누기 사. 고양이는 몸을 다 집어넣을 수 있습니까? 못 집어넣죠. 그렇지만 또 이 숫자를 뭘로 봐? 백육십팔로 볼 수 있지. 사에 배수 맞습니까? 네, 육십팔 번 맞죠? 또 암산 사, 사, 십육. 뒤에 팔밖에 안 남아. 그럼 사, 이, 팔. 정답은 뭘로 쓴다? 영 점 영 점 사이. 백분의 일로 쓰는 거 맞지? 어, 너희 다 풀어놨지 지금? 음. 채점만 해라. 자, 이게 구의 배수가 맞겠습니까? 팔, 팔, 이 더해. 맞지? 십팔이지? 구의 배수 맞지? 그래서 구로 나누면 구로 나눠봐. 구, 구, 팔십일 빼면 칠십이. 구, 팔에 칠십이 해서 구십팔 나와, 그지? 근데 이게 백분의 일이니까 정답은 뭐 적어준다? 영 점 구팔. 영 점 구팔인데 더하래. 이거 더하기 할 때 어떻게 주면 돼? 요거 영 점 영이 요거만 주면 되지? 이것만 주면 뭐가 돼? 일이 되지? 거기다가 점 사니까 일 점 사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. 오 번 안 했어? 했는데? 했어요. 음. 됐습니까? 앞에 오화면이 잘 풀고 있는데? 은수 할머니 찹쌀 팔 점 영일 똑같이 나눠서 인절미 아홉 덩어리. 그럼 나누기 구 해줘야 되겠지요? 근데 팔 점 영일이 아니라 선생님 팔백일을 당당히 썼어. 왜? 팔 더하기 일은 얼마다? 구다. 이런 걸 읽어줘야 됩니다. 그냥 무조건 계속 세로셈 아니야. 이거 굳이 소수로 계산할 필요가 뭐가 있어. 구의 배수인데, 그치? 자, 요거 나누기 구 들어갑니다. 구, 구, 팔에 칠십이, 팔십일, 구십구. 얘는 팔십구니까 정답은 뭐라고 적으면 돼? 영 점 팔구, 백분의 일로 적어주고 킬로그램 붙이면 끝.